일본의 사무라이 출신 가운데 니지마조라고 하는 유능한 군인 한 분이 계셨습니다. 이분은 미국과 같은 선진국에 가서 유학을 해서 그 선진국 문물을 많이 공부를 해서 우리나라 일본의 발전을 위해서 헌신을 좀 하면 좋겠다. 그 마음을 늘 가지고 영어도 공부해 가면서 유학 준비를 하곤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우연하게 어떤 분이 성경책을 주면서 너 유학 가려면 미국인들이 믿는 하나님이 누군지 알아야 되잖아. 성경을 우연하게 얻어가지고 읽게 됐어요. 성경 딱 겉장을 펼쳐서 창세기 1장 1절을 읽었는데 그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 1절 말씀이 가슴에 확 들어오는 거예요. 야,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라는 분이 계시구나. 아, 그분이 이 천지를 만들었다면 그분 내가 믿어야지. 누구를 믿냐. 이래가지고 그냥 창세기 1장 1절 말씀에 은혜를 받아가지고 믿게 돼요. 예수를 믿게 돼요. 열심히 예수를 믿게 됨으로 인해서 나중에 유학의 길이 열려서 처음에 미국에 갈 때는 물리학이나 어떤 세상 문물을 공부하러 갔지만 그런 공부 다 집어치우고 신학을 공부해서 목사님이 되셨어요. 미국에서 목사님의 안수를 받고 난 다음에 미국에서 목회하지 않고 일본으로 돌아와 가지고 일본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선교를 하고 열심히 복음 전하다가 이분이 동지사 대학이라고 일본의 유명한 대학을 이분이 세우십니다. 이 동지사 대학이 유명한 건, 우리나라 사람들 유명한 건 우리나라의 유명한 시인인 윤동주 시인, 또 넓은 벌 동쪽 끝으로 이런 그 시를 쓰신 정지용 시인이 바로 그 학교에서 공부를 했는데 기독교 정신에 입각한 창세기 1장 1절이 아예 그 학교에 교훈이에요, 교훈. 이 말씀을 믿고 살아야 된다. 유명한 대학을 이분이 세우셔서 수많은 일본의 젊은이들을 주께로 인도하는 일을 감당한 유명한 교육자가 되었음을 보게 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셔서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이라는 걸 믿습니까? 믿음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다른 것보다도 믿음을 강조하는 거예요. 믿음이 없으면 구원은 못 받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는 거예요. 믿어야 돼. 교회를 다님으로 구원을 받는 게 아니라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거예요. 믿음이 그렇게 중요한 거지요. 신학교에 가서 공부를 하다 보면 믿음에 관해서 공부하잖아요. 신학이라는 건 곧 믿음에 관한 공부인데 신학적으로 믿음은 세 가지로 얘기를 해요. 첫 번째가 지적인 믿음이 있어요. 지적인 믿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노티디아라고 하는 이 지적인, 지식적이고 이 지혜를 얻는 믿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는 것으로 믿는 거예요. 아는 것으로. 여러분들이 요한복음 3장 16절을 암송을 하지만 또 알고 있지만 그 뜻을 알 때 그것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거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해서 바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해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외아들 예수님 보냈다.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 예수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지옥에 가지 않고 영원히 멸망당하지 않고 영원히 사는 영생을 얻는다. 이걸 지적으로 알고 믿는 거. 굉장히 이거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근데 이 지적으로 믿는 믿음도 중요하지만 또 하나는 이 예수를 믿게 될 때에 나타나는 정적인 은혜가 있는 거예요. 교회 나오기 시작하면서 어느 날부터 예배당 등록을 했는데 마음이 편안한 거예요. 그동안엔 근심, 염려, 걱정, 두려움에 늘 쌓여서 살았는데 교회 나와가지고 딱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 세례받고 난 다음엔 왜 그렇게 마음이 편안해집니까? 편안히 찾아오는 거예요. 평안이. 그뿐이 아니라 얼마나 기쁜지 모르죠. 여러분, 주일날만 되면 교회 오는데 도수장에 끌려가는 그냥 양처럼 억지로 억지로 끌려오는 게 아니라 너무 기뻐가지고 예배드리고 싶은 마음에 막 교회를 달려오는 거예요. 달려오는 거예요.
가슴이 막 그냥 벅차올라가지고 찬송을 불러도 그냥 기쁨이 충만하고 그냥 눈물이 나고 그렇게 감격한 거예요. 언제 한번 우리 교회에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 주일 낮 예배 때 지금 우리 교회가 다 카메라로 다 이렇게 들어오고 나가는 거 다 찍고 있잖아요. 예. 그런데 그 영상을 이렇게 부목사님들이 그때 많이 계시는데 같이 앉아가지고 그걸 틀어가지고 보는데, 이야, 우리 교인들이 막 이 예배당으로 들어오는데 막 계단을 막 뛰어서 올라오는 거예요. 막 뛰어와가지고 막 그분들이 올라오는 그 모습에 그걸 하다가 제 코끝이 칭해지면서 눈물이 왈칵 쏟아져. 야, 우리 교인들이 저렇게 먼 곳에서 원근각지에서 그냥 예배당에서 예배드리고 싶어서 저렇게 뛰어오는구나. 막 얼마나 감동이 되는지 나도 모르게 그냥 눈물이 왈칵 쏟아진 그런 일이 있었어요. 아니, 기뻐서 그런 거죠. 예배당을 그렇게 기쁨으로 달려오는 거예요. 예. 여러분, 그런 이 감정적으로라도 이 믿는 믿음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아우슈비츠 포로 수용소 폴란드에 가면 있는데 제가 한번 거기 가가지고 이렇게 봤는데 이 벽에 글씨가 하나 써 있는 거죠. 그 글 내용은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지금 먹구름이 끼어서 앞이 캄캄해 보이지 않아도 나는 그 먹구름 뒤에 밝은 태양빛이 비추고 있는 것을 나는 믿는다. 나는 사람들이 내 곁에 없고 고독하고 외롭고 그리고 누구 하나 내게 친구가 되지 않아도 어느 누군가는 나를 사랑하는 그 사랑을 믿는다. 내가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간절하게 기도를 해도 하나님은 아무 대답 없이 침묵하시고 계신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는다. 그 글을 읽다가 제가 너무 감동받은 게 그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그냥 독일군이 와서 너, 너, 너 그러면 그냥 다 끌려가서 그냥 가스실에서 죽어야만 하는 그런 매일매일 지옥에 살고 있는데도 하나님께 그렇게 살려달라고 저 독일군 무너뜨리고 우리를 살려달라고 기도하는데도 하나님 아무 응답이 없는 침묵하고 계시는 거예요. 말이 없으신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정말 계셔? 안 계실 것 같아? 이런 생각을 가져야 되는데 이분들은 침묵하고 계셔도 하나님이 계시다는 걸 믿는다. 얼마나 감동이 됐는지 모르지요. 여러분 가운데도 내가 이렇게 힘들어하고 이렇게 어려워하고 하나님 나 얼마나 기도해요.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하고 부르시는데 왜 하나님 내 기도 응답 안 하시고 아무 말씀도 없으세요? 그래가지고 여러분 가운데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의심이 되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어제 다니엘 기도회에 그 전도사님이 그랬대잖아요. 눈이 한쪽이 잘 이쪽 눈하고 짝짝이 눈이 돼가지고 아니 항상 이 눈에 자기 손을 얹고는 하나님 내일 아침에 눈 뜰 때는 이쪽 눈하고 똑같아지게 해주세요. 기도를 했대요. 그렇게 그렇게 기도해도 고등학생 될 때까지 그렇게 기도했는데 학교 앞에서 아이들이 그렇게 놀리고 자기를 괴롭히고 그래도 하나님 응답이 없는 거예요. 그럴 때 얼마나 의심이 됐겠어요. 하나님 정말 계셔? 그런 생각 들겠지요. 그런데 여러분, 그분이 마태복음을 읽다가 임마누엘이라는 단어, 그리고 마태복음 28장 20절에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 말씀이 그렇게 은혜가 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이 믿음이 감정적으로 있고 없고 함부로 따질 게 아니라 하나님은 분명히 계심을 믿어야 되나요. 세 번째 믿음이 뭐냐? 의지적인 믿음이에요. 그래서 지정의, 이 의라고 하는 믿음은 어떤 믿음이냐? 행동으로 옮기는 믿음이 돼야 돼. 믿는다 그래놓고는 그냥 앉아서 믿는다 믿는다가 아니라 행함으로 보여지는 믿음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에 20절에 아하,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 알고자 하느냐? 알고자 하느냐? 내가 알려줄게. 그리고 알려주는 게 누구냐? 아브라함을 가르쳐줍니다. 아브라함. 21절 시작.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아브라함이 75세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아 너 고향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75년 동안 살던 정든 땅을 떠나야 돼, 떠나야.
그때 당시에는 지금처럼 어느 국가라든지 국가관이라든지 무슨 뭐 경찰이 있거나 치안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태어났으면 그 태어난 곳에서 평생 살아야 되는 거죠. 그 주변에서. 근데 떠나래, 떠나래. 근데 하나님 말씀을 뭐라고 그러냐면 약속을 하세요. 네가 떠나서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면 내가 너를 큰 민족을 이루게 해줄게. 내가 너를 복을 줄게. 그리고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해줄게. 약속하신 약속. 그 말씀을 굳게 믿고 떠납니다. 떠나서 우여곡절 끝에 25년 후에 75세에 떠나는데 100살 더 된 애의 아들을 주세요. 아들을. 25년 만에 아들을 얻은 거예요. 자, 이 아들을 얻었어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아들이에요. 성경학자들이 써놓은 글들을 읽어보면 하나님이 어느 날 아브라함에게 네 독자 아들, 너 사랑하는 아들 독자 그 이삭을 모리아산, 지금의 예루살렘 성이 있는 그 산, 바로 그곳에 가서 제단을 벌려놓고 각을 뜨고 그 아들을 불에 태워서 번제로 드리라는 거죠. 자, 여러분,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칠 때 이삭 나이가 얼마였을 것 같아요? 성경학자들이 쓴 글에 보면 25살에서 30살 정도 나이가 됐을 거라는 거예요. 추정이 가능하거든요. 결혼하기 전에 이 아들의 나이, 어머니 세상 떠나고 하는 그 나이들을 보면 이삭의 나이가 그 정도 됐을 거라는 거예요. 자, 이 청년, 팔팔한 청년, 25살에 30살 된 이 아들을 데리고 가서 그 칼로 목을 치고 그리고 목을 자르고 팔다리를 잘라서 불에 태워서 완전하게 하나님 앞에 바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가능한 일이겠어요? 어떻게 그게 가능하겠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했다고 그렇게 하는 자체가 정말 가능할 것 같으나 인간적으로 보면 절대 그 가능치 못할 거예요. 여러분, 자식을 잃어버리지 못했다면 자식 잃어버린 사람의 슬픔 몰라요. 아이를 잃어버린 사람만 알아요. 그 아픔은 말로 할 수 없는 거거든요. 근데 그가 자식을 잡아 바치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어떻게 그 이삭을 데리고 가서 하나님께 바칠 수 있었냐? 여러분, 이 야고보서 지금 2장인데 앞장을 몇 장만 넘기면 히브리서 11장, 히브리서 11장. 히브리서 11장 우리 함께 17절에서 19절을 같이 읽습니다. 아브라함이 어떻게 그 아들 바치라는 시험을 이겼냐, 견뎌냈냐 한번 같이 읽어봐요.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 돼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음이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브라함은 뭘 믿었다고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네 후손은 이삭으로 말미암아 네 후손이 이어질 거다 약속을 받았어요. 그러면 이 아들을 바치라고 그래서 아들을 잡아서 하나님께 바치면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려줄 걸 믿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참 대단한 믿음이죠. 주님 말씀했으니까 주님께서 반드시 이루어질 거야. 우리 아들 주님께 바치라고 그러면 바치면 우리 아들 바쳤다고 끝남이 아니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려내실 걸 믿는 거예요. 믿는. 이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아브라함을 오늘날 믿음의 조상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믿음이 오늘 성경 야고보서 2장에 보니까 뭐라고 말하냐면 23절에 이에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 아브라함이 이 믿음으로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행한 믿음, 행함이 있는 믿음으로 가졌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죄인이 아닌 의인이라고 인정받아서 의롭다 함을 얻게 됐음을 말해주는 거죠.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이로 보건대 24절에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다. 믿는다 하는 것만이 아니라 행동으로 옮겨지는 믿음이 될 때에야 기적을 체험하고 의롭다 함을 받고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말씀해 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때때로 여러분에게 생각지도 않는 걸 요구하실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어떻게 이렇게 나를 만드실까? 이건 너무하지 않는가? 왜 하나님 해필이면 납니까? 뭐 이런 얘기를 할 만큼 우리의 인생에는 정말 기가 막힌 상황에 우리들이 처해질 때도 참 많지요. 근데 여러분, 아브라함의 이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그것을 아멘으로 받을 때 거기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엄청난 은혜가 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가끔 가다 보면 많은 분들이 하나님을 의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옛날에는 나를 이렇게 도와줬는데 지금은 어떻게 이렇게 안 도와주느냐고. 옛날이 좋았다고. 옛날의 하나님만을 믿지 지금 현재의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분들이 계세요. 참 희한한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과거의 나의 삶을 지켜줬다면 오늘도 지켜주실 것이고 앞으로의 인생도 책임져 줄 걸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분이 자기 남편이 갑자기 뭐 사고로 인해서 회사에서 막 쓰러져 가지고 앰뷸런스가 와서 막 데려가서 막 인공호흡을 시키고 막 이래가지고 이분이 살아났어요. 의사가 깜짝 놀라면 당신 1분만 늦었어도 당신은 영원히 살아나지 못하고 만약에 살아났다면 평생 불구가 될 거라고. 근데 이분이 살아났거든요. 이것을 간증하면서 그냥 이 부인이 얼마나 기쁜 얼굴로 간증하는지 몰라요. 그 다음에 그 간증 끝에 아주 어두운 얼굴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남편이요, 그렇게 살아나긴 살아났는데요, 요즘에 직장 그만두고요, 저렇게 주식한다고 저렇게 투자했는데 뭐 주식이 돼야죠. 요즘에는 그냥 주식만 보면 그냥 마음이 괴로워서 못 견딘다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 어떤 생각이 나세요? 그 남편을 죽음의 자리에서 건져내신 하나님이라면 어찌 지금과 앞날을 책임져 주지 않는 하나님으로 믿으면 그게 옳은 믿음이냐 이거예요. 여러분의 믿음이 과거에 머물러 있지 않기를 바랍니다. 옛날에는 내 기도를 쏙쏙 들어줬는데 지금은 안 들어줘, 이런 말하면 안 돼요. 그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셔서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내 앞날을 책임져 줌을 믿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성경에 보면 야고보 이 사도는 우리에게 믿음의 행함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두 번째 사람을 예로 들고 있습니다. 25절 시작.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기생 라합이에요. 이 사람 직업이 기생이에요. 여러분, 기생 그러면 사회에서 얼마나 천시 여길 그런 이런 직업을 가진 여자입니까? 자기 몸을 팔아서 생계를 이어가는 여인이니 얼마나 천덕꾸러기요. 세상 사람들이 다 손가락질하는 인생이지요. 근데 이 라합이, 기생 라합이 대단한 믿음을 갖고 있는 거예요. 라합이 여리고성에서 살고 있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저 애굽에서 출애굽을 해서 이 요단강까지 와서 요단강을 건너까지 왔어요. <clears throat> 요단강 건너와서 첫 번째 성이 여리고성이에요. 이 성에 정탐꾼 두 사람 보내가지고 그 안에 성을 정탐하고 오라고 들여보냈어요. 이 정탐꾼들이 여기저기 다니다가 경찰에게 쫓겨가지고 지금으로 말하면 도망을 가서 이 목숨을 부지하고 들어간 집이 라합의 집이에요. 기생 라합의 집이. 이 사람 들어가자마자 라합이 지붕의 3대 위에다가 숨겨두고 그 경찰이 온 건데 우리 집에 왔다가 갔다고 이래가지고 돌려보내요. 그래놓고는 3대에 있는 그 사람들을 내려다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난 소문으로 너희가 믿는 하나님을 내가 들었다. 너희가 홍해바다를 어떻게 건넜는지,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어떻게 승리했는지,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만나로 먹여주시고 메추라기로 먹여준 사건들, 그리고 바산왕 옥과 싸워서 이겼던 여러 가지 전쟁 이야기들을 들을 때 우리 여리고성 사람들은 마음이 물같이 녹아지고 지금 다 떨고 두려워 떨고 있다. 그 하나님은 상천하지에 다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다. 나 그 하나님을 믿는다. 그 하나님이 이 여리고성도 무너뜨릴 걸 믿는다. 그러니까 한 가지만 부탁하자. 이 여리고성이 함락될 때 우리 가족 식구들만은 살려달라고.
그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믿는 거예요. 믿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래가지고 두 사람의 정탐꾼이 너희 집에다 그러면 표시 하나를 해라. 그래서 빨간 줄을 이렇게 두리워놨어요. 창문에다가. 이래가지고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함락당할 때 그 집 안에 들어와 있던 사람은 다 살고 나머지는 다 멸망당하는 사건이 나타나는 걸 여호수아서에 나오잖아요. 여러분, 소문으로 듣던 그 예수를 나의 예수로 믿는 거예요. 남에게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은 내게도 역사하는 하나님으로 믿는 거예요. 다니엘 기도회, 아, 저분이 그랬대. 저분이 그런 하나님을 만났대. 저분이 그런 역사가 있었대. 아유, 지지난 날에 그 원장님이라고 태어날 때부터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는 그분이 목사님, 사모님이 되고 어떻게 그렇게 많은 장애우들을 돕는 일을 하는지 참 너무너무 전 놀랐어요. 그날 얼마나 제가 울며 은혜를 받았는지 몰라요. 어떻게 하나님 그러시나. 자, 여러분들 그 간증을 듣고는 그랬다 그리고 끝나면 아무 소용 없어요. 여기 나와 있는 라합처럼 그 하나님을 내 하나님으로 믿는 거예요. 그분에게 역사한 하나님이라면 내게도 역사할 것, 내게도 기적이 일어날 것, 내게도 그와 같은 역사들이 나타날 걸 믿는 게 중요한 거죠. 그 믿음이 라합의 믿음이었어요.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이 이런 믿음이 돼서 큰 역사, 큰 기적을 나타내는 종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아브라함의 믿음, 라합의 믿음을 보면서 행동으로 옮기는 믿음이 되어 하나님의 기적의 주인공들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